보스턴에서 발행되는 보스턴 글로브를 보면은 로컬 경찰이 지금 이민세관 단속국 여기에 이제 싹 하과 일반 시민들을 보호하는 게 경찰의 주요 임무죠. 샌드위치가 돼버렸다. 이건 이제 보스턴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보스턴뿐만이 아니라 시카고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시카고에서는 경찰들이 오면은 경찰들도 어떤 경우는 일반 시민들, 이민세관 단속국에 저항을 하는 그런 시민들과 비슷하게 보면서 경찰을 향해서도 최루가스를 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얘기가 있고 제가 비디오를 지금부터 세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욕타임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자, 이처럼 보도를 했거든요. 이민세관 단속국 시카고 지역에서 단속을 하는 것에 대해서 시민들은 이렇게 저항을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우선 아주 짧은 상징적인 네 섹션으로 돼 있는 그 비디오를 팔 초 정도 보시겠습니다. 자, 소리는 없습니다. 네 개 화면, 어느 사람은 항의를 하고 최루가스 뿌리고 바닥에 내동댕이 쳐지고 시카고 해안에서도 저렇게 그 이민 급습반들이 오고는 합니다. 두 번째 비디오는요. 어제 그쪽 지역 월그린에서 있었던 비디오입니다.